네. 인생에 있어서 가장 큰 선물인 청소년기. 스스로가 얼마나 소중한 사람인지를 알고 자신을 아끼고 사랑하는 여러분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은 소중하니까요.
청소년 여러분, 인생에서 가장 눈부신 순간을 beautiful하게 보내세요.
5월은 청소년의 달. 하지만 매일매일이 여러분들을 위한 날이라는 거 알고 계시죠? 좌절하고 포기하면 여러분은 bad boy. 바로 지금 이 순간도 청소년 여러분들이 만들어 나가는 미래입니다.
안녕하세요, 쥬얼리입니다. 네, 우리 청소년 여러분들은 LOVE 언제나 사랑받는 존재라는 것, 그리고 MORE 더 멋진 미래가 기다리고 있다는 거 잊지 마세요. 화이팅!
무한 가능성, 무한 기회. 청소년 여러분들 망설이지 말고 도전하고 싶으신 일이 있다면 지금 바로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꿈을 향해 앞으로 전진, 앞으로 전진. 이상 전진이었습니다.